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1장 13절부터 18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묵상하고 이 말씀을 부여잡고 함께 은혜 가운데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1장은 엘리야 선지자와 아하시야 왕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아하시야 왕이 두 사람이 나옵니다. 북이스라엘의 한 사람이 나오고 남유다의 한 사람이 나옵니다. 남유다의 여섯 번째 왕, 그가 아하시야인데 그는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결국은 예후라는 사람의 쿠데타를 통해서 암살을 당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북이스라엘의 여덟 번째 왕 아하시야, 그는 아합 왕의 아들이었습니다. 아합에게서 왕위를 계승받아 왕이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은 이 아하시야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죽을 거라고 예언한 엘리야 선지자를 체포하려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잡기 위해서 3차에 걸쳐서 50인의 군사를 파견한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엘리야의 예언대로 아하시야는 죽고 그의 동생 여호람이 왕위를 계승한 사실들이 사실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3절과 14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13절 말씀을 보시면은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1장 1절부터 보게 되면은 아하시야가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병이 들게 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예, 떨어져서 병이 들었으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 아하시야 왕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내가 죽을 것 같냐, 내가 살 것 같냐, 그렇게 물으러 가는 거죠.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엘리야에게 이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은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이야기를 듣고 아하시야가 50명씩 세 번에 걸쳐서 엘리야 선지자를 잡으려고 사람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첫 번째 그 50명, 그리고 두 번째 그 50명은 왕의 명령을 하달하고 결국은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다 불타 죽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이 본문 13절부터 나오는 세 번째 50부장과 그리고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1차, 2차, 50명씩 가서 하나님의 불로 인해서 그들의 죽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50부장은 엘리야에게 나아갑니다. 그리고 자신과 자신의 부하들의 생명을 보존시켜 주기를 무릎을 꿇고 간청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은 이 세 번째 50부장은 참 지혜로운 자였습니다. 타인의 문제를 자신의 거울로 삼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지혜롭고도 겸손한 행동이었습니다. 첫 번째 50부장과 그리고 두 번째 50부장은 왕의 명령대로 오라를 받으라, 한국말로 말하면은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왕이 잡아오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다 죽었거든요. 이 세 번째 50부장은 그 모습을 거울로 삼아서 겸손하고 지혜로운 행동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정말 지혜로운 자는 어떤 사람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타인의 문제를 자신의 거울로 삼아서 지혜롭고 겸손하게 행동하는 사람이 바로 이 지혜로운 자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보냄을 받았던 첫 번째, 두 번째 50부장이 불에 타 죽는 모습을 보고 그는 겸손하게 그것을 자신의 모습으로 거울로 삼아서 이렇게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지혜로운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타인의 문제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이 문제를 거울로 삼아서 언제든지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교만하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타인의 성공뿐만 아니라 타인의 실패조차도 우리는 거울로 삼아서 삶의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는 15절 말씀을 통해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행보의 척도로 삼아야 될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15절 말씀을 보면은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세 번째 50부장에 올라왔을 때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그와 함께 왕에게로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15절 말씀을 한번 더 보시면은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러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엘리야가 곧 일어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일어나서 저와 함께 가서 내가 너에게 명한 말씀을 전하라. 지금 그 내용이거든요. 엘리야가 곧 일어나서 그 50부장과 함께 아하시야 왕에게로 내려갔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엘리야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모습을 살펴보십시다. 이것이 어디 쉬운 상황이냐고요. 아하시야가 엘리야를 죽이기 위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씩이나 50부장과 군대를 보냈던 상황을 보니까 이제 아하시야는 엘리야를 죽이기로 작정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딱 떨어지니까 자기 목숨은 아랑곳하지 않고 엘리야 선지자는 그 즉시 순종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엘리야는 철저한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삶의 행보의 척도로 그는 삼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아하시야가 그렇게 죽이려고 했었지만 엘리야의 생명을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시고 지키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아합의 손에서 건져주셨고 그의 아내 이세벨의 손에서 건져줬으며 또한 그들의 아들 아하시야의 손에서도 지키시고 보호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서 저들을 심판하고 있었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 교훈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즉각적으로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할 때에 우리가 위험에 처하고 또한 죽을 위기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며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귀 기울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더 나아가서 어떠한 경우에라도 정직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아하시야 왕에게 나아가서 그 죽음의 위기 속에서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말씀을 정직하게 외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왜 내가 물으러 가느냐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안 계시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너의 침상에서 다시는 내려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죽음을 예고하셨다고 정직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엘리야의 모습을 여기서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더 나아가서 어떠한 경우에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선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어떤 척도로 삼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그대로 전할 수 있는 엘리야와 같은 지혜로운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엘리야가 북이스라엘의 왕 아하시야를 통하여 죽을 위기를 여러 번 넘기는 모습을 봅니다. 참으로 두렵고 떨릴 만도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정직하게 증거하는 엘리야의 모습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엘리야의 영성을 본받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정직하게 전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말과 어떤 세상 지식에 내 삶의 척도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 가운데에 적용을 하며 말씀 가운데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정직하게 사는 자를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이 약속을 굳게 믿고 오늘도 또한 이번 주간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정직하게 증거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 거룩한 가정, 거룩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하시오리라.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믿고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함께 기도합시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십자가의 그 길, 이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 같아 보여도 주님께서 보이신 생명의 길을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방법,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뒤에 놀라우신 그 십자가의 길, 하나님, 우리가 따르는 것이 세상의 길이 아니라 아버지가 주신 그 길, 이 말씀을 따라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그 뜻을 이루시며 그 길을 가신 아버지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그 놀라운 길을 우리가 따라가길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하나님 그 은혜로 제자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증명하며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이 땅의 회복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믿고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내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 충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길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길 바랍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